하나님의 말씀 구약 아모스 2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모스 2장 1절에서 8절. 구약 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1276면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아멘. 아모스 선지자는 유다의 목자였습니다. 유다의 목자였는데 어느 날 북이스라엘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그런 명령을 받았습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의 종이냐 아니냐 하는 것의 기준은 다른 거 아니죠. 하나님이 부르셨으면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으셨으면 하나님의 종이 아닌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입술에 어떤 말이 담겨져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모스서의 주제는 공의와 정의에 있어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나라였는가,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을 아모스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해줍니다. 이 얘기는 오늘 우리가 이 나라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봐야 되는가 하는 그런 시각을 우리에게 줍니다. 어떤 분이 그런 책을 썼어요. 조선의 백성들은 나라가 빼앗긴 것은 슬퍼해도 조선이 망하는 것은 슬퍼하지 않았다. 무슨 얘기냐면 조선 말기 그 정약용이라는 그 실학자가 있었죠. 그분이 어느 날 길을 가다가 여인이 통곡하며 우는 것을 봐요. 왜 우느냐고 물어보는 거죠. 남편이 죽었는데, 3년 전에 죽었는데 관에서 나와서 남편의 군포를 왜 내지 않았느냐 따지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럼 남편이 군대를 가지 않으면, 옛날에는 양반들은, 사대부들은 군대 가지 않았습니다. 사대부가 전체 인구의 5%밖에 안 되고 그 5%의 사대부 중에서 500명 정도가 관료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조선이라는 나라 자체는 500명의 관료 그리고 5% 되는 이 양반들에 의해서 지배되는, 그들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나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군대를 가지 않는 거죠. 그런데 군대는 이제 평민들이 가게 되는데, 이들에게 군대를 갈지 않는 걸 면하기 위해서는 군포를 내야 되는데, 남편이 3년 전에 죽었는데 군포를 걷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시아버지가 그럼 대신 가야 되는데 안 가니까 시아버지 군포, 태어난 지 3달밖에 안 된 그 아들의 군포까지도 왜 안 냈느냐. 그래서 집안에 집기를 가져가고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여인이 통곡하며 우는 것을 보고 이 정약용 이 학자가 이제 시를 쓰는 것이 나와 있어요. 이게 이제 정조시대, 정조 이후 시대 얘기거든요. 그때 당시에 이야기들을 보면 슬픈 얘기들이 되게 많아요. 사람들이 한강에서, 사대부들이죠. 사람들이 보시, 한강의 물고기들에게 먹이를 주게 해요. 쌀을, 밥을 해서 강에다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주변에 가난한 사람들이 숨어 있다가 밥을 뿌리면 물속으로 들어가서 그 밥을 건져가는 거예요. 먹을 게 없으니까.
집권자들은 떵떵거리며 사는데 백성들은 가난과 굶주림에 그리고 허덕이고 사는 거예요. 일제에 의해서 나라가 빼앗긴 것은 굉장히 분노하고 슬픈 일이죠. 그러나 그 시대의 백성들은 조선 왕조가 망하는 것에 대해, 나라를 잃은 것에 대한 분노가 있고 그래서 의병을 일으키고 독립운동을 하고 했지만 조선이 망한 것에 조선을 살리기 위해서 일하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조선이라는 사회 자체가 굉장히 부패하고, 근데 고려 말에도 마찬가지 현상이 일어났단 말이죠. 사대부들이 들고 일어났던 이유는 고려 말에 그 어떤 그 공의와 정의가 실종되어 있는 그런 모습에 대한 분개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교를 통하여 이 사회, 나라를 새롭게 할 것이다. 그러나 인간이라는 것 자체가 부패했기 때문에 나라는 그렇게 부패해간다라는 거예요. 오늘 대통령 선거 있잖아요. 저는 누가 된들 뭐가 달라지겠나 싶은 마음이 많아요. 왜냐하면 5년의 시간은 짧아요. 뭘 하겠어요, 5년 동안. 중요한 거는 이 사회의 기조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가 이게 중요하죠. 정말 공의와 정의가 이 나라에 실현되고 있는가. 정말 기독교는, 예수 믿는 우리들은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것을 두 눈 부릅뜨고 바라보고 있는가. 대통령이 어떤 사람이냐, 어디 출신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바라보고 있는 것이 뭐냐가 중요한 거죠. 그런 사람이 지도자가 되기를 우리는 눈을 부릅뜨고 바라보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사명 그런 거예요. 이 땅에 정녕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고 있는가. 그리고 정말 이 땅의 통치자는 대통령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 어떤 정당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잠시도 잊지 말아야 돼요. 저한테 누가 물어봐요. 목사님은 파란색이에요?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제가 나 보라색이에요. 그랬어요. 고난의 상징 보라색. 목사는 눈물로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지 어떤 정당 편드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여러분은 파란색이에요? 빨간색이세요? 다 보라색 되세요. 보라색도 싫으면 그냥 하얀색 하세요. 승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의를 보고 하나님께 택함받은 그런 사람이에요. 오늘 이스라엘 나라의 죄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심판할 것이다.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세요. 첫 번째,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았다. 지금 인신매매가 만연되고 있어요. 고리 대금업이 만연되고 있어요. 저당을 잡히잖아요. 은을 받고 의인을 팔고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 가난한 사람의 몸값이 신 한 켤레밖에 안 돼요. 힘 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고, 이 강한 자, 부한 자들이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을 억압하는 사회, 이게 이스라엘 사회. 더 심각한 거 한번 보실래요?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셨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도층들, 부한 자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냐면, 옷은 전당 잡으면 안 돼요. 이거 율법에서 어긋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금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겉옷 하나가 어떤 가난한 이들에게는 겉옷도 되지만 이게 잠자리 이불도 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전당 잡으면 안 된다. 근데 그걸 뺏어와서 그럼 잘 보관해야 되잖아요. 그거를 깔개로 쓰는 거예요. 그럼 한번 생각해 봐요. 지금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옷도 없이 굶주리면서 그러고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이 어디에 누워 있어요? 신전에 누워 있어요. 물론 바알 숭배를 하겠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가르침이 아니라 우상의 가르침을 따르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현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히려 불의를 저지르고 있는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모스를 끄집어다가 선지자로 말씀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것뿐이 아니에요. 얼마나 탐욕이 강하면 이들은요, 가난한 자의 머리에 있는 티끌도 탐을 내요. 겸손한 자의 길을 굽게 해요. 겸손한 사람이 인정을 받아야 되잖아요. 거짓말 잘하는 사람, 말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인정받는 사회, 입에서 나온 대로 떠드는 사람들이 지도자라고 거들먹거리는 사회가 좋은 사회 아니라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우리의 가르쳐야 될 덕목이 뭐예요? 정직함이에요.
정직한 사람이 대접받는 사회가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사회란 말이에요. 성적 타락은 극에 달해 있어요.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인에게 다녀요. 이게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어요. 계속 그 짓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근데 이스라엘 사회는 음란함이 가득해. 지금 우리 사회를 보세요. 성적 순결에 대해서 어느 순간인가 말하지 않아요. 지도자라고 나온 사람들 맨날 걸려 넘어가는 게 뭐예요? 음란함이잖아요. 음란함에 대해서 옹호하느냐 옹호하느냐 그딴 얘기하고 다 부끄러운 놈들이지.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라봐야 되는 세상, 우리는 눈에 불을 켜고 정말 정직한가, 겸손한가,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고 있는가, 약육강식인가, 아니면 연약한 자들에 대한 강한 돌봄이 있는 그런 사회인가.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면 미치지 않은, 정부가 미치지 않는 그 연약한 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끌어안고 그들의 대변자가 되는 모습, 그런 거하고 거리가 먼 우리나라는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받는 나라인가? 그렇죠? 교회 안에서 무엇인가 세상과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만 하는데 우리 안에는 탐욕은 없는가? 그냥 안 할 뿐이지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것은 아닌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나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실천되어지는 교회, 여기에 희망이 있는 거죠. 어제 그 한찬수 목사님도 그 얘기를 하시던데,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는 교회, 그것이 결국 이 민족의 미래가 아닌가, 그런 이야기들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왜 하나님께서 쭉 하시겠어요? 거기 앞에서 보면 모압의 죄를 얘기하실 때 이런 얘기하지요. 에돔으로 이들이 쳐들어가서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어요.
전쟁에서 이기는 건 좋지요. 그런 잔혹하게 왕을 불살라 죽이고 그 뼈를 갓으로 가로만들어서 뿌렸다. 이 잔혹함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참지 못해요. 유다에 대해서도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거짓된 것, 우상에 현혹되어 미혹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이스라엘까지 오시는 거예요. 보편적인 어떤 잔혹성, 이 또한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지 않은 그런 모습들. 우리 사회 얼마나 거칩니까? 말은 또 얼마나 거칩니까? 부드러운 말들이 없어요. 우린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아모스 선지자가 바라보는 불의한 세상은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불의한 세상이란 말이죠. 농부이고 목자였던 사람, 아주 평범한 사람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이유, 이 사람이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것을 같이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이 사람의 마음이 가 닿았다라는 거예요. 유대인이면서도 불구하고 그의 기도의 범주가 유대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모압과 에돔과 주변 나라까지 확장돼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무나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의 범주가 우리 가족, 나, 우리 교회에서만 국한돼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민족과 나라를 위한 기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되고, 나아가 주변 나라들을 살펴보는 거예요. 저 중국의 인권, 정말 중국에서 내 동기가 목사거든요. 중국에서 목사의 삼자교회 목사님 손 조카였는데 이 친구 부부가 중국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서 오래 고생하다가 남편은 한국 사람이니까 추방되고 아내는 조선족 중국 사람이니까 아직도 옥에 갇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동기들이 그래서 기도를 해요. 근데 그건 예예요. 지금 중국의 기독교에 대한 탄압은 얼마나 강합니까? 점점 세지고 있어요. 북한은 말할 것도 없고, 일본이란 나라는 아예 기독교 자체가 힘이 없잖아요. 전체 인구의 1% 정도가 기독교인을 하니 우상이 지배하는 그런 나라, 귀신이 지배하는 나라가 되어 있고, 우리는 주변을 돌아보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디를, 우리나라만 바라보시겠어요? 하나님 우리 편이고 중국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대적이고 북한 사람 다 대적이고 일본 사람 다 대적, 그러겠어요? 적어도 예수 믿는 우리들이 가져야 될 시각은 이 민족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변 나라 전체에 대한 것들, 그러니까 온 세상에 하나님의 공의가 정의가 실현되도록 기도해요. 왜? 하나님은 온 세상의 통치자시니까. 하나님은 이곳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기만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온 세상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미국을 이렇게 봐도 트럼프 정권이 나그네를 저렇게 함부로 대하는 것 때문에 저는 마음이 되게 아파요. 저러다가 저러다가 하나님 앞에 진노를 사지. 유럽 나라의 그 성적 문란함들 같은 것도 우리 봐야 돼요. 정신없이 우리 그런 걸 수입해갖고서는 정신없이 그걸 따라가잖아요. 봐야 돼요. 백인의 시대가 점점 저물고 있구나. 기독교가 점점 저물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부지런히 세계 지도도 쳐다보시고요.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모스의 마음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내 나라뿐만 아니라 남의 나라까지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기 위하여 기도하는 그런 마음들. 제가 한나 얘기 자주 드리잖아요. 한나가 하나님 앞에 자식 없는 것 때문에 눈물로 기도하다가 뭐라고 서원 기도합니까? 하나님 제게 아들을 주신다면. 결국 한나의 마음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닿은 거죠. 오늘도 내 삶 속에 이러저러한 어려움이 있어서 기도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뜻은 다른 거 아니에요. 내 기도의 폭이 넓어지길 원하는 거죠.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닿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마음에 따라서 내가 바라보도록. 오늘 대통령 선거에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우리 정말 오늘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그래요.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겠죠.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사람 혼자 대통령 하는 나라 다스리는 거 아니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곁이 옆에 있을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땅에 실현되도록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불러주십시오. 아모스가 쓴 사람들. 우린 그 기도를 오늘 부지런히 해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 5년은 더 눈물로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기도의 폭이 넓어지고 우리 교회가 그렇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교회 되기를 오늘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불의가 지배하는 세상을 결코 참지 못하시고 반드시 찾아오셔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에 오늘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이 되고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중심을 바로잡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민족을 그렇게 가슴에 끌어안고 기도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